여러분, 이거 신기한 걸 하나 찾았어요. 제가 이거 녹화를 껐다가 다시 켰거든요. 근데 그 제가 이거 녹화를 종료하고 핸드폰을 끄고 그 상태 그대로 껐단 말이야? 이거 내가 안 해도 돈 벌리나 봐. 아니네. 아, 내가 더 해놓고 저장이 안 된 거구나, 그냥. 아, 그냥 저장이 안 된 거였군요. 아, 난 또 괜히 좋아했네. 이것까지 하고 했었나? 이거보다 더 하지 않았나? 건축, 건축. 그래, 조금 덜 됐네. 한 여기까지 만들죠. 뒤로 메뉴, 건축, 조리장 선택해서, 아씨, 뒤로 한 칸만 더 가야 될 것 같은. 어, 야, 야! 빈 공간에다 하나 해주시고, 됐어. 이렇게 해주시고, 아유, 손님 샐러드가 맛있죠? 여성에게 대인기. 음. 손님 여성이세요? 뭐, 아니야. 뭐 남녀 공용이니까. 여자가 좋아한다 했지 남자가 이용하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자, 손님들 빨리 드시고 돈 주세요. 더, 더 드세요. 잠시만요. 제 터치펜을 가져와야겠어요. 점장님, 가게도 궤도권에 올라갔으므로 슬슬 새로운 상품 메뉴를 개발해보지 않, 않겠습니까? 맞아, 내가 여기까지 하고 녹화를 종료했을 거야. 업자에게 주문해둔 개발실이 도착했으므로 이걸 설치해봅시다. 아, 이것까지 했나? 아, 개발실을 지었었죠? 건축, 개발실. 여기다가 지어야지. 어허허. 개발은 원래 기법이라서 안 보이는 데다 짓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이죠. 개발실이 완성되었습니다. 신상심, 신상품 개발에는 장인이 필요합니다. 친분이 있는 분이 도와주셨습니다. 메뉴의 요리에서 신상품을 개발한다를 선택합시다. 맞아, 여기까지 했어. 새로운 신상품을 개발. 음, 나는 그냥 초밥이 좋더라. 에이, 에, 단새우로 할까? 단새우.
한 명밖에 없잖아. 자, 개발을 해라. 더욱 좋은 초밥을, 더욱 좋은 단새우를 가져오도록. 설마 여기서 파는 건 아니겠지? 야, 또 파는 애 없냐? 야, 돈 벌어, 돈 벌어. 우리 월 수입도 못 내겠다 이러다가 얘들아. 야, 이거 파산각이다. 돈 벌어라. 야, 임마 어딜 자. 야야, 자지마, 자지마. 어디 자고 있어? 다음으로 좋은 재료를 찾기 위해 어시장에 가봅시다. 아가미라 이투씨? 야, 이거 근데 데스노트잖아. 좋지 않아. 약간 질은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럼 다른 걸 골라. 이건! 뚜루룽 뚜루룽 뚜루룽. 아우, 상처투성이 재료네요. 뭐, 이, 야이, 지가 재료 못 골라놓고 조리 쪽에 넘겨 그걸? 조별과제 같은 놈. 시험작품의 기본형 재료를 추가합시다. 맞다. 새우랑 뭐가 어울릴까? 새우랑 양념? 새우는 소금이지. 그리고 아니야, 마요네즈는 아니야. 인사해서 수행을 보내면 조리 능력이 성장하는 것 같군요. 뭐 어쩌라고? 뭐 어쩌라고? 메뉴가 안 들어가지잖아. 이씨, 뭐야. 재료 못 넣잖아. 이런. 정말 놀라운 식감이네요. 단새우가 꽤 좋은 맛을 내고 있네요. 올. 올, 성공적이야. 저장해야지. 레일에 올려놓을 수 있도록 추천 요리로 설정해봅시다. 요리. 추천.
아, 여기서 하는 거 아니죠? 메뉴, 경영, 추천 요리. 아, 빠져. 내 단새우일로 갈 거니까. 됐어. 단새우를 먹어라. 내가 개발했다고. 내가 개발했다고. 빨리 먹어. 초밥연맹에서 온 사람입니다. 뭐라는 거야, 이건. 어쩌라는 거야? 더 잘하라는 건가? 그래? 말 안 해도 잘할 거거든. 돈이 잘 벌리네, 생각보다. 또 나왔네, 최신호? 아, 그냥 단새우 만들었다고 홍보해주는 거네. 어? 기사에 실렸다고 인기가 폭. 전엔 그런 거 없었잖아. 뒷돈이라도 줬나? 역시 어른들의 세계란. 사용하랐다. 초밥이 먹음직스러워서 다이어트를 하고 뭐란. 다이어트를 하는데 초밥집을 왜 오죠? 이미 다이어트 생각 없던 거 아니야, 그럼? 인테리어를 배치하라고. 돈이 남아 돈이? 돈도 못 버는데 무슨 인테리어야? 우리 수입 계속 고정돼 있거든? 돈이? 어? 여름방학이다. 방학이면 사람들이 많겠죠? 하하, 직장인은 방학이 없지. 몇 점이나 획득했을지. 음, 이백칠십사, 별 하나. 어? 상금 천삼백 원? 별 하나 받았는데? 뭐야? 별 하나 받았는데 저걸 줘? 근데 이제 뭔 런닝머신도 있네요?
야, 러닝머신 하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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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 에이. 야, 밑에다가 해야지. 오, 하나 더 할 수 있구나. 됐어. 원래 두 개만 할라 했는데 홧김에 세 개를 했습니다. 괜찮아요. 돈 많으니까. 생선자료관? 헛? 헛? 야, 모르고 파산 두 개 지었네? 헐. 비상금이 있었어? 비상금이 있었어? 잘 사용해 주도록 하지. 캡슐 머신. 캡슐 머신은 원래 입구에다가 하는 거지. 여기다 안 돼? 그럼 여긴 되겠지? 됐어. 음. 돈이 벌리고 있긴 한 건가? 가야지. 돈 내고 가시는 거죠? 손님? 돈 내고 가는 거겠지? 계산대 하나를 더 만들까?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손님들 뭐 기다리는 거세요? 아, 계산대 번호표 기다리는 거야? 자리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손님. 무슨 자리가 없습니까? 저기 손님? 공사 중이니까 자리 좀 비켜주시겠어요? 손님, 죄송한데 공사 중이거든요? 방해돼. 아이고, 씨, 샐러드 파, 씨. <laughs> 이거 방해돼. 건축. 야, 이거 파괴 못하냐? 자, 이거 판매 못하냐? 오시면? 오. 야, 이거 판매 못해? 너무 방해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저 진짜. 야, 여기 손님들 싹 비켜. 어, 알아서 이동하잖아. 자리 늘렸습니다, 손님들. 아, 그러면은 또 조리장 지어야 되잖아. 두 마리만 하자. 두 명이면 충분할 거야. 이제 돈만 빌면 돼, 벌면 돼. 음. 폐점 시간이라고 잠을 자네. 건방진. 사 원. 십오 원. 많이도 드셨네, 저분. 뭐야, 아줌, 아줌마? 돈 안, 표시 안 떴는데요? 아직 덜 먹었다고? 칠십구 접시를 먹은, 아, 이번 분기 매출이구나. 아, 나 또 한 명이 칠십구 접시 먹고 배고프다는 줄 알았네. 잘했어. 내일 봐. 하고 퇴근을 하는군요. 이백이십사 원 지출했습니다. 야, 큰일 났다. 야, 파산각이 보인다. 야, 파산각이 보인다. 손님들 빨리 와서 식사하시죠. 해가 밝았습니다. 날이 밝았죠. 식사하실 시간이에요. 빨리 와서 돈을 주세요. 이거 기계 뭐야? 이것도 계산대 일, 일부분인가? 계산대 하나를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야, 너네 잔다? 너네한테 주는 월급이 얼만데. 야, 조리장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아무리 봐도 조리장이 좀 많은데? 손님은 뭐 러닝머신 하세요? 잘 뛰네? 합석해, 합석해. 그렇게 뭐 합석하면서 썸 타고 그러는 거지. 아, 여기 일 인석이군요. 죄송합니다. 음. 만족스러워. 일 인석이 좋지, 그래. 야야, 손님들 못 집어먹는 초밥이 몇 갠데 빨리빨리 돌려라, 임마들아. 뜨끈뜨끈한 걸로 만들고 임마. 헐, 마이너스 사십삼 원. 얘들아, 너네 직장 잃기 싫지? 나도 싫어. 우리 돈을 벌자. 제발. 경영. 추천 요리.
야, 선호도고 뭐고 돈이 중요해 지금. 야, 단새우보다 단새우가 더 비싸네? 야씨, 내 거 버려. 맛도 높고 돈도 높은 걸 선택해야 합니다. 박고지마리를 드세요, 여러분. 그거는 맛은 겁나게 없지만 돈은 겁나게 비싼 겁니다. 펌피킨 이세라고 합니다. 사기꾼 아니야? 여러분, 박고지마리가 맛대가리 넘는데 비싸긴 하거든요. 이거 드셔야 합니다. 왜냐? 내 가게를 살려야 하니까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 가게가 돌아가는 거거든요. 빨리 사세요. 빨리! 야, 내가 초밥집 왔으면 겁나 먹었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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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돈이 없구나. 그럼 컨설턴트 해볼까? 보내는 거를 교섭을 보다. 이용하는 경우에 잎사귀 씨름으로. 뭐야? 장인의 능력이 향상됩니다. 장인을 모집합니다. 아, 이런 거구나. 어? 나 장인 코인 늘었네? 초밥 코인? 손님들이 초밥 코인으로 계산했나 보다. 그런 거 됐으니까 돈 주실래요? 저 돈이 없어서 파산각이거든요? 야, 이거 건물 한 채 더 못 사냐? 겁나 작네. 와, 이백이십사 원 또 빠져나갔어. 야, 그래도 이득 보긴 한다. 이제 흑자가 나오긴 해. 유지비보다 들어오는 돈이 많아. 광팬이 됐다고? 당연하죠. 저희 허니버터 초밥집은 편의점에도 안 파는 허니버터가 들어갔거든요. 뭐야, 제안서? 음, 솔직히 이런 거 오피스 거리에서 하는 게 홍보가 더 잘 됩니다. 샘배 가게는 어디야? 예, 홍보해주세요. 전단지 돌리면 사람들 잘 안 봐. 바로 버린다니까 사람들이.
이거 계산선 안 늘려도 되겠지? 아직 손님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 계산서를, 계산대를 안 늘려도 될 것 같아요. 뭐 나중에 겁나 커지면은 늘려야 하긴 하겠지만.